너무 기계적으로 풀면 틀릴 수 있는 문제를 완벽한 그릴 조리를 위해서는 그릴의 온도를 점검하는 것이 while cooking은 요리하는 동안 is critical 필수적이다, 이렇게 연결이 돼서 checking부터 cooking까지를 주어라고 합니다. checking이라는 동명사인 거죠. 동명사는 뭐의 수식을 받아요? 형용사가 아니고 부사의 수식을 받죠. 그래서 C번이 답이 되는 문제인데 해석을 무시하고 빨리 넘어가다 보면 while cooking is critical이라는 게 하나의 절처럼 보이고 앞에는 동사가 필요한 것 같으니까 D를 골라서 틀리는 문제인데, 그러면 while cooking is critical이 말이 돼야 되거든요. 요리가 필수적인 동안에, 요리가 필수적인 반면에, 필수적임에도 불구하고. 일단 while 대신에 if, because 같은 단어가 있다면 쓸 수는 있어요. 요리가 필수적이라면 계속하세요, 체크하기를. 요리가 필수적이기 때문에 체크하기를 계속하세요. 그렇지만 while은 내용상 논리구조상 탈락인데요. 자세한 설명을 보고 싶다면 고정 댓글 확인하시면 정답은 C번이에요.